초보 공인중개사가 개업을 위해 법적인 측면에서 준비하고 확인해야 하는 다양한 사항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중개사 자격 요건 확인. 공인중개사 자격을 취득하기 위해 필요한 자격 요건을 확인해야 합니다. 국가공인 자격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해당 자격에 필요한 교육과 시험을 이수해야 합니다. 자격 요건을 충족하는지 확인하고 필요한 교육과 시험을 준비하여 자격을 취득해야 합니다. 법적인 등록 및 허가. 중개업을 영위하기 위해서는 법적인 등록과 허가 절차가 필요합니다. 중개사 개업을 위해 해당 지역의 관할 기관에 등록하고 필요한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관련 법령을 확인하고 등록 및 허가 절차를 따라야 합니다. 공인중개사법 및 부동산 거래 관련 법률 이해. 중개사로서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공인중개사법과 부동산 거래 관련 법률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중개사법을 숙지하고 부동산 거래 관련 법률을 이해하여 실무에 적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를 통해 법적인 문제를 방지하고 거래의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계약서 작성 및 검토. 중개사는 부동산 거래의 계약서를 작성하고 검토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계약서 작성 시 법적인 측면을 고려하여 필요한 조항을 삽입하고 계약 조건을 명확하게 작성해야 합니다. 또한 계약서 검토 시 법적인 문제가 없는지 확인하여 거래의 안정성을 확보해야 합니다. 거래 당사자의 권리와 의무 설명. 중개사는 거래 당사자에게 권리와 의무에 대해 명확히 설명해야 합니다. 거래 당사자의 권리와 의무를 이해하고 이를 준수하도록 안내해야 합니다. 법적인 측면에서 거래 당사자의 이해와 동의를 얻어야 합니다. 개인정보 보호. 중개사는 거래 과정에서 개인정보를 다루게 됩니다. 개인정보 보호법에 따라 개인정보 처리에 주의해야 하며 개인정보 보호 정책을 준수해야 합니다. 거래 당사자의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관련 법령을 준수해야 합니다. 법적인 업무 절차와 기록 보존. 중개사는 법적인 업무 절차를 준수하고 기록을 보존해야 합니다. 중개 업무에 대한 기록을 정확하게 작성하고 보존해야 하며 필요한 경우 법적인 자료로 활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중개사로서 개업을 위해 법적인 측면에서 준비하고 확인해야 하는 사항은 중개사 자격 요건 확인, 법적인 등록 및 허가, 공인중개사법 및 부동산 거래 관련 법률 이해, 계약서 작성 및 검토, 거래 당사자의 권리와 의무 설명, 개인정보 보호, 법적인 업무 절차와 기록 보존 등이 있습니다. 이를 준수하고 법적인 측면에서 신중하게 업무를 수행하면 안정적인 중개사 업무를 진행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전화주세요. 네이버,커카오지도에서 월드부동산중개 검색하고 길안내 받으세요.
월드부동산은 오피스텔월드 1층 107호 주차장 있으며 서울특별시 종로구 율곡로6길 36, 운니동 65-1이고 월드부동산 대표 공인중개사 박윤수, 연락처 0 2 7 6 6에 2 7 4 9이고 등록번호 2 8 1 5 9 0 0 7 0 4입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